네, 안녕하세요. 오스칼입니다. 어, 오늘은 제 빈티지 신발들 중에서 첫 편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랑 팔십 년대 빈티지 슈즈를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이천 년대 초반 제가 가지고 있는 빈티지 신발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뭐 다 해서 몇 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한 사십 개, 오십 개 되려나? 뭐 잘 모르겠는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빈티지 신발들은 대부분 여성 사이즈예요. 그냥 수집용, 그냥 취미용으로, 취미로 샀었거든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신발들은 제가 직접 신었던 거, 제가 발이 이백칠십에서 칠십오의 신발들을 신는데, 제가 이제 여름에는 어느새부턴가 그냥 쓰레빠만 신고 다녀요. 쓰레빠만 신고 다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발들을 사놓고 그냥 안 신어요. 예전에 한창 신었던 신발들이고, 그렇게 해서 그냥 보관만 해놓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천천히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한 이 편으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일단 저기 안에 있었던 신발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일단 이렇게 몇 개 있고요. 아, 이거는, 이거는 예전에 그냥 페드로 가르시아? 뭐 여성화 브랜드 같아요. 근데 이거는 신발이 아니라 여기에 그 파우치 약간 그런 거 모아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오픈할 필요가 없고. 네, 이 신발, 이거는 에스씨에이치 무브라고, 이건 제가 아직도 생각이 나요. 여기 보면 양이 이렇게 막 그려져 있죠. 이게 무슨 브랜드인지 까먹었어요. 컵 미드 컷. 이렇게 열면은, 아씨, 다 찢어진다, 씨. 네, 이런 신발입니다. 이런 신발이고 약간 뾰족하죠. 기억나는 게 이때 아마 꼼데가르송에서 그 컬러풀한 슬립온이 나와서 약간 그런 디자인이 이제 유행을 할 초기의 시기였어요. 제 기억에는. 뭐 안감 보면 뭐 이런 거 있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디자이너 감성이 느껴지네요. 뭔가 디자이너 브랜드는 아닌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뭐 그렇게 많이 신진 않았어요. 이게 지금 더러워서 그렇지. 어, 뭐 냄새도 새거 냄새 나고. 이게 요 텍스처가 있잖아요. 이게 까져요. 신으면 신을수록. 신으면 신을수록 까져갖고, 신으면 신을수록 그 매력이 더해지는 신발, 이런 슬로건이었거든요. 빈티지를 어렸을 때부터 워낙 좋아했으니까 그래갖고 잘 신고 다녔었습니다. 지금도 손질하면은 진짜 새거 같죠. 보관을 좀 제대로 신경을 안 써서 그렇지. 네, 어쨌든 뭐 그런 신발입니다. 그리고 여기 열쇠고리도 그대로 있죠. 뭐라고 써있지? 에스씨에이치 무브라고 써있네요. Made in Hell? Made in Hell이라고? 아, 진짜? 순간 내 눈을 의심했어요. Made in Hell이라고 되어있네요. 지옥에서 왔나 봅니다. 네, 어쨌든 뭐 그런 신발이에요. 뭐 이런 신발이 있습니다. 이런 신발이 있고, 이거는 박스가 마이클 코스 박스인데, 보통 이런 거는 제가 신발을 넣어둘 데가 없어갖고 박스만 구해서 넣어둔 경우들. 아, 이거는 <laughs> 그냥 네, 보세 신발인데 네, 이건 뭐 그렇게 볼 가치가 있는 신발은 아니고요. 그리고 아디다스 탑 텐 엔비에이 시리즈 뭐 그런 건가 봐요. 이거 마이애미 히트 컬러 아닌가? 아, 맞네. 네, 이런 탑 텐이라고 써있네요. 그 엔비에이 팀 중에 마이애미 히트라고 그 마이애미의 본거지로 둔 팀이 있는데 거기 시리즈인가 봐요. 이렇게 엔비에이 써져 있죠. 농구화인가? 어, 많이 안 신었네요 그렇게. 변색은 안 됐네요. 뭐 이런 신발이에요. 뭐 이렇게 있어요. 마이애미 히트의 컬러입니다. Black and red. 신은 횟수로 따지면 한 스무 번도 안 신었던 것 같아요. 코란 아직도 나오나? 아직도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워터프루프. 아, 이게 그 겨울 장화일 거예요. 아, 또 이게 포장이 이렇게 돼 있냐? 꺼내기 귀찮게. 이게 흰색으로 기억을 하는데 한 번도 안 신었어 이거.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 <laughs> 이런 신발이에요. 이런 신발이고 한 번도 안 신었어. 왜냐면은 이런 디자인의 신발을 어렵죠, 남자가 신기에는. 그리고 약간 저는 <laughs> 제 스타일은 네, 아니라서 뭐 이런 신발이 있어요. 근데 또 희-, 흰색이라 제가 또 싸구려 wrapping을 이렇게 해놨네요. 뭐 이런 신발이 또 있습니다. 사이즈가 한 육십 되려나? 이거 되게 작아 보이긴 하는데. 네, 에어조단 팔 레트로 버전. 네, 조던입니다. 어, 조던 카드가 있네요. 조던 시리즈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것도 사실 진짜 안 신었어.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헐은 것 같아. 세월에 의해서. 짜잔, 짜잔. 깨끗하죠? 별로 안 신었어요. 제가 신발을 사놓고 좀 안 신는 버릇이 있어갖고, 말씀드렸다시피 샌들이나 슬리퍼 이런 거 끌고 다니는 거 좋아해갖고. 네, 바닥도 보시면 깨끗하네. 별로 안 신었네. 데미지가 별로 없구나. 아, 이런 데는 그냥 <laughs> 신어서 나간 게 아니라 세월에 의해서 그래서 이렇게 갈라진 흔적들, 그런 거 빼고는 되게 양호하죠. 진짜 별로 안 신었다니까요. 조던 에잇. 이거 언제 적 거야? 이게 매장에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신발들이 보통 매장에서 한 이십 년 전에 샀어요. 자동차로 치면 영타이머예요, 영타이머. 어쨌든 이런 할아버지 부츠 같은 게 있네요. 어, 근데 이거 지금 신고 다닐만 하겠다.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신잖아요. 어그 스타일로. 귀엽네. 이거는 제가 제 기억에는 이거 한 번은 신었나? 아, 신긴 신었나 보네. 어쨌든 이것도 거의 준 민트급이죠. 되게 귀엽다. 뭐 이런 신발도 있어요. 이런 신발도 있고, 여기 크림 박스가 있는데 이건 뭐지? 아, 이거는 뜯지도 않았다. 뭔지도 모르겠어. 아, 이거, 이거 회사 후배 시켜갖고 이거 드로우 응모해갖고 된 거다. <laughs> 아, 이거 가벼운 거 보니까 이거 티셔츠다. 이거 뭐 있었는데 까먹었다. 이 년인가 삼 년 전에 산 거. 이런다니까요. 사놓고 뜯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이쪽 다음 칸, 옆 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에 있는 거 다 끄집어냈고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이거 두 칸만 일단 볼게요. 너무 덥네요.
이것도 박스만 갖다 놓은 것 같아. 아, 흰색 컨버스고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에 겨우 컨버스냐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거, 어, 이거 한 번도 안 신었다. 이건 한 이십오 년 됐어요, 진짜로. 이거 wrapping 까면은 여기 안에 써 있을 수도 있어. 어쨌든 어, 겨우 컨버스냐고 무시할 컨버스는 아닙니다. 왜냐면 오래됐기 때문에. 그리고 아디컬러네요. 와, 요즘에도 아디컬러 나오나? 나오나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제레미 스캇이다. 제레미 스캇이다. 아, 아니, 아, 제레미 스캇이 아니라 이거 키스 해링이다. 아디다스랑 키스 해링이랑 콜라보레이션 한 거. 오, 씨. <laughs> 대박. 이렇게 나가네. 이게 이렇게 그냥 보관만 이렇게 해놓으니까, 와, 신발이 이렇게도 나가네. 이거 복원해서 어떻게 해놔야겠다. 어, 여기도 나왔어. 보이시죠, 여기. 어, 뭐 또 이런 맛이 있는 거지 뭐. 아니면 뭐 다르게 restore해서 신어도 되고. 아디다스랑 키스 해링이랑 콜라보레이션 했던 신발입니다. 귀엽죠? 이것도 많이 안 신었는데 가죽을 보면 진짜 깨끗하잖아요. 아디컬러 라인에서 나온 키스 해링 아디다스 신발이고요. 아, 이걸 왜 제레미 스캇이라고 생각해? 이것도 그냥 박스만 여기다 놓은 경우인데, 여긴 뭐가 들어있을까? 정체 모를 신발이 들어있는데? 뭐라 써져 있는데? 제가 모르는 브랜드인데요. 근데 약간 미국 냄새가 나네요, 신발에서. 아메리카 스니커즈의 느낌이 난다. 짜잔, 이런 신발이 있습니다. 간촐하게 신고 다니는 나쁘지 않다. 귀엽네요. 그쵸? 아, 이것도 그냥 박스만 놓은 거지 뭐. 아, 이것도 그냥 보세 신발인데, 아, 그냥 안 신은 거 새거 여기다 놨나 보다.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블로피쉬. 이거는 겨울화였어. 이름이 호빗이야? 블로피쉬. 아, 네, 이런 신발이네요. 이것도 한 번도 안 신은 거. 귀엽다. 근데 너무 작다, 이거 사이즈가. 이백칠십이라고? 진짜 호빗, 호빗 느낌이다. 뭔가 호빗스러워. 어, 이건 이백칠십 절대 안 돼 보이는데 이거. 아, 근데 이거 밑창이, 이거는 실내화네. 스웨이드 같은, 그러니까 그 일반적인 신발 밑창이 아니에요. 미끄러워서 이건 실내화다. 밖에서 신고 다니는 신발은 아니고요. 겨울에 집에서 신고 다니면 귀엽긴 하겠다. 이거는, 아, 이거 나이키 덩크 하이 골드 메탈릭. 짜잔. 골드, 골드. 요즘에도 나오나요 이거? 이거 진짜 이거 한두 번 신었나 내가? 클럽 갈 때 한두 번 신고 안 신었던 것 같은데. 예쁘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 번쩍번쩍. 이것도 여기도 구겨질까봐 일부러 그 신발끈을 여기까지 안 한 거야. 그냥 구겨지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이게 박스가 아마 다 찢어져 갖고 상품 코드 있는 라벨이라도 챙겨놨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 보시면 별로 안 신었죠. 데미지도 거의 없죠. 어, 신발끈도 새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컨버스. 아, 이것도 아까 보여드린 거랑 똑같이 흰색 말고 검은색 버전인데 일반 컨버스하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건 신긴 신었어 내가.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이게 이백육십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작아서 한두 번인가 신고 발 터질 것 같아서 못 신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봉인 해놨던 신발. 이것도 되게 오래됐어요. 진짜 오래됐어. 이 컨버스 라벨 보시면 요즘 나오는 컨버스 절대 아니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줬던 이런 <laughs> 이거 변색된 것 같은데 누렇게 오래돼갖고. 이거는 한 번도 안 신은 신발이거든요. 이건 오래된 거 아니야. 이거는 그 압구정동 에딕티드에서 편집 매장에서 샀던 신발인데 이거는 그냥 사놓고 안 신다가 이걸 제가 신발들을 원래 집 이 층에다 보관해 놓고 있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여름에 비가 창문을 한번 뚫고 들어온 적이 있어갖고 그때 여기 다 묻었어. 그래갖고 그때 이후로 여기 아래다가 다 피싱을 시켜놓은 거예요. 그래서 박스가 지금 꼬-, 꼬질꼬질해져 있다는 거. 이것도 한 번도 안 신었죠. 이거는 빈티지는 아닙니다. 빈티지는 아니고 일 년, 이 년 전에 샀던 거니까. Too old too fat. 아, 나한테 하는 얘기니? 버린다. 어쨌든 <laughs> 이런 신발이 또 있습니다. 한 번도 안 신은 신발. Too old too fat. 네, 저한테 하는 얘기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B 포지티브라는 건데 이거는 꼬르소꼬모에서 샀던 것 같고, 당연히 이건 그때 제가 누구 선물 주려고 샀던 것 같아요. 근데 못 줬어. 새 거거든요. 이거 사이즈 이백오십인가 그래요. 귀엽죠? 약간 밀리터리화 느낌도 있는데 예전에 꼬르소꼬모에서 샀던 신발. 네, 이태리, 이태리에요. 이태리. Made in Italy. 가죽은 또 구두는 또 이태리죠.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건 뭐였지? 이름이? 무슨 레저렉션? 클럽? 뭐 이런 거였는데 일단 한번 까볼게요. 이것도 한 번도 안 신었어. 아, 이거 이름이 뭐였지? 브랜드 이름이? 아, 네, 여러분 이건 써있지가 않네요. 이름이 뭐 버팔로 프린트라고 써있는데 이거 레, 레, 레크레이션? 크리, 아, 크리에이티브 레크레이션. 맞아요. 여기 씨알이라고 돼 있죠. 크리에이티브 레크레이션이라는 신발의, 아, 브랜드의 신발이고요. 지금은 없어졌을 것 같은데? 이것도 사놓고 한 번도 안 신었죠. 한 번도 안 신었죠. 이런 신발이 있고, 이거는 진짜 많이 신은 거 비전 스트립이에요. 이거는 진짜 많이 신었어. 아직 버릴 단계는 아닌 것 같아서 버리진 않았거든요. 아, 이거 쭈글쭈글해진 거 봐. 에헤이. 어쨌든 그런 신발입니다. 이거는 특전화랑 비슷하게 생겼다. 특전화가 이렇게 나오는데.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또 가지고 있던 몇 가지 신발 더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걸 또 한편으로 다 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 또 저기 아래에 있는 것들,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 제가 다음 에피소드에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는 신발들 중에서 제가 제일 지금 여기 지금 까놓은 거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원, 투, 쓰리 뽑아보자면요. 덩크 하이 골드랑요. 그리고 저 조던 에잇, 그리고 이거 에스씨에이치 무브. 이게 세 개가 가장 제가 이쪽 파트에서는 가장 아끼는 신발들입니다. 다른 거는 뭐 누구 갖다 줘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애착이 크진 않아요, 얘네들보다. 물론 다 제가 사랑하는 신발들이지만. 네, 그럼 이번 에피소드 여기서 마치고요. 재밌는 빈티지 에피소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